그래서 뭐 이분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 될 것 같고.
햇볕은 춤님은 솔직히 리뷰할 게 막 그렇게 많진 않지.
그치, 이분은 이제 일 등을 좀 계속 유지를 하고 계신데 좀 관심 있는 게 이번 주에 핫했던 종목 두 개를 매매하셨더라고.
일동제약도 매매를 하셨고, 일동제약, 일동제약은 전형적인 매매 자리에서 매매를 하셨고, 사실 현대로템도 마찬가지긴 하네.
일동제약이랑 현대로템. 그래서 어, 어, 그래서 이제 아마 이 종목을 매매하셨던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그래서 이 종목을 중심으로 좀 타점을 좀 적어봤는데, 어, 일동제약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그 시오노기 그 긴급 승인 관련 일정이 있었잖아. 보통 이제 그 일정 전에 매매를 끝내고 나오는 게 맞지, 거의 대부분.
그치, 보통 일정 전에 끝내지.
어, 어, 근데 이분도 보면 딱 그 일정 전에 주가 올라갈 때 그때 매매를 하고 딱 끝낸 스타일로 보여지거든.
왜냐면 우리가 지금 그 결과를 이미 봤지만 일정 끝나고 나서 무슨 변수가 생길지 모르니까.
바이오는 너무 이런 일이 너무 비일비재하다 보니까 음, 그래서
매일 있지. 나는 내 일동제약을 지금 보는 이유가 그 국내 그거 이슈 터뜨리는 거 보니까 와, 얘네들 진짜 머리 돌았다 지금.
음, 맞아. 갭락하고 다시 또 뭐 이렇게 붙여서 하지 않을까?
음.
내가 볼 땐 어, 그럴 것 같은데.
그러겠지.
그래서 일동제약은 딱 전형적인 눌림목 매매? 눌림했다가 뭐 올라갈 때 추세 눌림목 사서 또 절하고 뭐 그런 식으로. 그리고 막 이제 현대로템. 현대로템은 이제 그 최근에 급등했을 때 매매한 게 아니고 좀 그 전에 매매를 하셨더라고.
그 전부터 그 십구 조 뉴스 있을 때.
어, 사실 그, 음, 사실 그 이 이슈가 원래 그 전부터 있었잖아.
음. 그치.
그리고 급등을 최근에 갑자기 한 거, 더 붙여서 한 거지 기사는 이전부터 있었단 말이야. 그래서 아마 이게 재료가 크니까 아, 그 금액 단위가 커서 아마 그 재료를 믿고 갭이 떠도 막 분할로 매수를 했던 게 아닌가 좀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이거는 뭐 단순히 뭐 기술적인 분석 그런 거보다는 그냥 이 재료의 크기를 본 게 아닌가.
그럴 수 있지.
어, 그래서 굳이 갭이 떴는데까지 매수를 한 거 보면 아, 이거는 세다라고 판단을 해서 막 했는데 생각만큼 시장이 반응을 안 해주니까 반등해서 좀 정리를 하고 나온 케이스. 그리고 정작 진짜 강한 시세는 이제 얼마 전에 나왔지.
음, 음. 그치.
그러니까 이래서 좀 어려운 것 같아. 이게 분석을 해도 시장이 반영하는 속도가 하루 만에 반영할 수도 있고 뭐 이틀 후에 반영하는 이런 케이스도 있어가지고 이제 그런 게 조금 어렵더라.
이런 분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매매를 결국 잘하니까.
이분도 보면 뭐 매매내 보면 손절이 없어. 수수료를 감안했음에도 불구하고 거의 본절 청산이잖아.
음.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거의 본절에서 손절을 하시는 것 같고 진짜 손절해도 뭐 일, 이 퍼센트 내외에서 다 잘라버리는 수준이라서 아, 진짜 잘하는 거지 이분도.
이분은 승률이 진짜 좋다. 거의 손실을 안 보고 나오네. 웬만하면. 먹을 때 확실히 먹고.
자, 그러면 이제 대망의
자, 이번에는 어, 특이한 분 한 분 찾아서 내가 리뷰를 해봤는데 이분.
음.
그러니까 현재 이제 대회가 좀 그 데이터가 쌓였으니까.
아, 근데 사실 나 대회 참가할 때 한창 유동성 장세에서 온스콜 냉스콜님 막 그런 분들 그때 막 그랬잖아.
어. 어.
우리 막 상한가 들어가면은 이 등주 다 따라가고, 그리고 상한가 들어가면 그 일 등주도
그 매매하기가 진짜 좋았던 시장이지.
어,
그때는 종목 정리만 쫙 해놓고 대장주 상한가 들어가는 거 보면서 바로 이등주 바로 딱 매수를 해도 그냥 바로 급등 나오니까 그거 진짜 많이 했었는데.
그치. 그럼 그, 그때 그 일 등주도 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더 올라가는 장이었으니까. 근데 그때 그 온스콜 냉스콜님들이 두 분 수익률 내가 내가 기억하기로 수익률은 딱히 없었는데 수익금이 아마 어 십억 이십억이었거든.
그때 아, 어. 그때? 어.
근데 그거 보다가 사억 보니까 좀 적긴 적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그때 당시에는 워낙 거래대금이 컸는데 이제 지금 시장을 감안했을 때는 이제 이 정도가 큰 거다.
<laughs> 그치.
그러니까 확실히 이게 시장 거래대금이 죽었다라는 거를 많이 느낄 수 있는 것 같아. 대회만 봐도.
그러니까 내가 지금 하려는 말이 그거야. 그러니까 이분이 매매를 못 하시는 게 아니잖아.
어.
그러니까 이분도 매매를 충분히 잘 하시는 분인데 그 두 분이 매매했던 그 시장은 지금이랑 진짜 another class의 시장이었던 거지.
그치.
그냥
그러니까 단타가 잘 되려면 유동성이 일단 무조건 많아야 돼. 근데 그런 의미에서 최근 시장이 그나마 단타하기에 조금 괜찮아졌던 것 같아.
요즘 유동성이 조금 늘었으니까.
칠월 어, 어, 내가 봤을 때 어, 요즘은 그래도 조금 매매하기에는 좀 매매할 종목이 보이긴 한다. 이전에 비해서 좀 그런 느낌 정도?
내가 진짜 그 유튜브에 딱 그 언급 했었는데 칠월 장 좋아질 거다라고.
어떤 거? 아, 맞아. 그 시황 같은 거 얘기 많이 하- 했었지.
근데 진짜 돌아서길래 약간 좀 놀라긴 했어.
시장이 크게 안 올라도 횡보만 해줘도 thank you야. 오히려 매매하기에는 크게 뭐 유월처럼 막 그냥 줄줄 흐르지만 않아도. 어쨌든 이분이 진짜 대박이야.
와, 씨, 보로노이, 씨.
어, 이분 보로노이 한 종목으로 자 일억을 드셨더라고. 그러니까 이 종목 한 종목으로. 그러니까 수익금 일 위는 도대체 어떻게 이 보로노이를 매매를 했을까? 그래서 내가 그 좀 정리를 해봤는데 그냥 거의 사골까지 다 우려 드셨더라고.
아니, 근데 일, 이, 삼, 사, 오, 육 상위 여섯 개 종목 다 바이오인데?
아무래도 최근에 바이오 종목들이 좀 유동성이 있었으니까 좀 더 그랬던 것 같기도 하고.
어, 보로노이 한번 보자.
어, 이 종목은 일단 첫 시작을 상따로 시작해.
자, 상한가에서 시간에 매수하고 여기 이렇게, 자, 여기 돌파하는데 힘들어했나요?
상한가. 어.
어, 한번 힘들어했구나. 한번 멈췄구나.
그래서 첫날은 이렇게 상한가 매수해서 그 다음날도 아침에 매수를 해서 매도를 진짜 깔끔하게.
추가 매수를 이렇게 해서 오케이. 고, 개 고점에서 매도. 오케이, 확인.
어.
이거는 이거는 이 사람이 내린 거야.
그리고 또 어. 그럴 수도 있겠다.
<laughs> 이쯤 되면 이 사람이 내린 거야.
<laughs> 어.
왜냐면 내가 예전에 그러니까 용느님 영상에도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예전에 그 이런 고점 자리에서 매도를 되게 잘 쳤거든.
어. 어. 음.
근데 그러면 이렇게 쫙 밀렸어. 그러면 나 때문이라는 얘기들이 되게 많았어. 근데 솔직히 말하면 진짜 이, 이 사람 때문이 맞아.
음.
왜냐면 순간적으로 투매 물량이 확 나오면은 센티멘 사람 sentimental이 어,
그치. 그 체결창에 매- 물량 보이면 조금.
그렇고, 그리고 와씨, 어, 또 모았네.
그리고 또 모았어.
어,
어, 그러니까 이게 이분은 일단 돌파도 하고 눌림도 하고 정말 자유자재로 이 종목을 그냥 매매를 하셨더라고.
던지고 모아서 또 어디서 던졌어?
어, 그러니까 되게 비중 관리를 잘 하신 것 같아.
아니야, 여기서부터는 이제 쭉 모았구나 또.
어, 그리고 또 여기서 급하게 하락할 때 또 여기서 또 쫙 물량을 받는 모습.
그리고 여기서 고점에서 싹 던지고. 아니 이쯤 되면은 사고를 골수까지 뽑아먹는 수준이 아니라 그냥 진짜.
어. 그러니까 나도 보면서 와, 이 종목을 정말 매매를 잘 하신다. 그러니까 딱 보면서 아, 진짜 눌릴 때 잘 받고 단기적으로 올라갈 때 잘 정리하고.
아, 근데 솔직히 이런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이쯤 되면은 보유하고 있던 그 일반 주주 입장에서는 존나 싫겠네 이 사람.
<laughs> 있겠지.
아니 그러니까 이 이분이 매도하는 라인이 다 지금 고점 라인이잖아.
어, 어쨌든 음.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이분이 한두 푼 매매하는 것도 아니거든.
보통 보면 한 번에 아마 한 삼, 사억 이상씩 사는 것 같더라고.
지금 총 그러니까 지금 총 매매 대금 아마 한 삼십억 사십억 정도 될 거야. 총 매매 대금 보면은 보자.
음.
어, 십억 십억 되네? 십칠억? 그러니까 십칠억 중에 한 번 매도 물량 매, 매도가 내가 봤을 때 한 네 번 나온 것 같거든? 네 번 다섯 번? 근데 그 매도 네 번 다섯 번 나온 거 결국 생각해 보면은 네 번 다섯 번 나온 거 다 고점이잖아.
길목을 막은 거네. 딱 올라가다가 딱 이제 매도에 딱 걸어서.
어. 사억씩 딱 던져가지고 길목에서 길을 길을 막은 거지 사실상.
어.
그러니까 보면은 자 일단 아까 첫 고점 보자. 생각해보면 이분 한 한 번에 만주 정도씩 움직였을 거란 말이야. 전체 그 거래량이 한 오만 주 나왔어. 그러니까 첫 오만 주가 나오고 돌파할 때 오만 주 나오고 그럼 이거 이거 삼분의 일 치면은 이거 한 여기에 보유하고 있는 사람 한 이만 주 남아 있는 거거든. 근데 여기서 만 주를 시장가로 딱 던져버리면 시장에 이제 잔고량이 만 주밖에 안 남는 데다가 보로노이 그 종목 특성상 호가창이 꽉 차 있지도 않아요. 그래서 여기 텅텅 비어 있을 텐데 그러면 사람들 심리가 밀리 밀리지 아래로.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수급에 좀 영향을 미치는.
그치. 아무튼 뭐 이분도 매매 재밌게 하네. 근데 어떻게 보면 나랑 비슷하다 스타일이.
그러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이분은 이 종목에 대한 나름 확신이 있었던 것 같아.
그런 것 같아.
어, 그러니까 이 종목에 대해서 굉장히 뭔가 잘 알고 있지 않으면 또 이렇게 좀 비중을 많이 이렇게 매매를 할 수 있기가 쉽지 않은데, 음, 그래서 좀 그런 게 있, 있지 않았나?
그치.
이렇게 여러 번 매매할 정도로.
근데 뭐 솔직히 음, 주주 입장에서는 이분 싫을 거야.
주가를 너무 이제 와- 와- 오락가락 만들어서.
그치. 그렇게 만든 게 너무 보이니까.
근데 뭐 대부분 근데 변동성 있는 종목들은 붙을 수밖에 없어서.
그치.
그리고 이제 이분 같은 경우는 이제 봐- 봤을 때 이제 종목당 승률은 보면 높지 않게 나올, 나오는데 이제 중요한 건 결국 손익비인 것 같아. 그러니까 종목 하나를 확실하게 먹을 때 보면, 그러니까 이분 수익금 보면 잘 먹는 거는 막 몇 천만 원 단위로 막 먹는데,
손실은 거의 뭐 이천, 이백만 원이 최대더라고.
어, 그러니까 제일 많이 뭐 손실 나봤자 천만 원을 안 넘겨.
어. 음,
그러니까 이분도 확실히 손실을 진짜 잘 끊어내고 먹는 거는 진짜 확실하게 먹는다.
그러니까 난 솔직히 주식을 잘한다는 게 돈을 잘 번다가 아닌 것 같아 나는.
무조건 지키는 거지. 어.
뭐 예를 들어서 뭐 마이너스 일억이 찍히고 이억이 찍히고 삼억이 찍혀도 그 사람이 거기서 물려있지 않고 잘 끊어내서, 그러니까 종목이 이제 더 악화되는 걸 잘 막는 사람들은 언젠가 장이 자기 장이 돌아오면 올라가.
그러니까 결국 살아남으면 내 장이 온다.
어.
나한테 맞는 날이 온다.
나도 맨날 하는 말이 그건 게 일단 버텨라. 일단 살아만 남아있으면, 일단 목숨만 붙여놓고 살아만 남아있으면 언젠가 올라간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되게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게 당장 내가 내일 아침에 주식이 잘 돼서 성공하길 기대해. 근데 내가 생각하기에는 삼 년에 한 번 정도는 자기 차례가 돌아오거든?
맞아. 그러니까 이게 어떤 어떤 매매를 써도 나도 막 여러 가지를 좀 찾아보고 분석을 해보면 모든 시장에 다 먹히는 경우가 잘 없어.
평균적으로. 그치.
근데 어떤 케이스에서는 이게 하락장에서도 잘 먹히고 하락 상승장에도 잘 먹히는데 횡보장에서 안 먹히는 경우도 있고.
그치.
어, 그러니까 어쨌든 이게 될 때 확실히 지르고 안 될 때 쉬는 거, 그 차이.
그치, 그치.
근데 확실히 이제 요즘 시장은 유동성이 죽으니까 보면 이제 주위에도 뭐 매매 안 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아니면 좀 아예 관점을 트레이딩에서 아예 장투로 바꿔서 그냥 시장 폭락하면 그냥 대형주 싼 거 그냥 쓸어 담아야겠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하시는 분들도 많아지고 있고.
응, 응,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실제로 그렇게 움직이지 않을 뿐이지, 행동을. 왜 why?
그래서 뭐가 이렇게 힘들어.
너무 힘들어. 지금이 힘들어. 매매할 시간도 없다.
신경 쓸 신경 쓸 게 많고.
아, 뭐 아무튼 어, 그치.
어. 어제 어쨌든 이렇게 상위권 분들 하는 거 보면 이게 진짜 공통적으로 스타일이 형태는 달라도 결국에 손절을 많이 해도 진짜 안 되는 거 짜 빨리 끊고 잘 되는 걸 확실하게 먹는다.
음,
그게 다 공통인 것 같아. 단타든 스윙이든 결국에는 이제 어 결국에는 이 손실을 막아내는 능력, 여기에서 거의 다 갈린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어, 그치.
내가 봐도 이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
그러니까 호미로 막을 거 나중에 진짜 막 엄청난 중장비 끌고 와도 못 막는 상태가 사태가 일어나느니 미리 깔끔하게 잘 막아놔야지. 뭐 아무튼 뭐 오늘은 뭐 더 얘기할 거는 없을 것 같고, 형 그거 알아?
어떤 거?
우리 얘기 시작할 때 이십 분 정도에 끊어야겠다라고 했거든?
어, 어,
지금 삼십육 분째야.
어우, 길어졌네.
어, 편집자님이 대노할 수도 있어.
애매한 건 그냥 빨리 잘라내야지 통으로.
어,
아, 이거 파일 카페에 올려드리니까 이거를 사실 이거 파일 일단은 필요 없어도 일단 받아는 두세요.
어, 어, 어. 아, 그래, 어.
진짜. 왜냐하면 매매하시는 분들 계좌를 이렇게 디테일하게 다 열어볼 일이 없어요. 보여주지도 않을 뿐더러.
나도 솔직히 내 옛날 계좌, 옛날 계좌를 가끔 다시 끌어와서 쓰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잖아? 그래서 옛날 계좌를 가끔 열어보면은 놀랄 때가 있어.
뭐, 음.
그래서 내가 이런 파일들을 왜 저장을 안 했나라고, 라는 후회를 가끔 해.
그러니까 이게 키움 대회가 끝나면 이거 다운 못 받거든? 어, 대회 때 받아야 돼. 그래서 진짜 이거 이런 그 잘하는 사람들 이거는 거짓말도 아니고 진짜 증권사에서 그냥 실거래 내역으로 다 나오는 거라서 낱낱이.
그치, 이런 거는 조작도 못하지.
어, 그래서 이런 거 받아두면 진짜 이게 나는 오히려 이게 진짜 돈 되는 자료라 생각해 이거.
근데 난, 난 솔직히 난 그래서 실전투자대회 입상했던 사람들은 내가 다 그분들을 다 존중을 하는 게 뭐, 뭐 몇 리그고 뭐 이런 거 다 상관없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분들 입장에서는 되게 까발려지는 거거든.
어.
그러니까 대회에 나오는 것 자체가 리스크야.
그치. 내가 그래서 이제 안 나가잖아.
어, 그러니까 이게 매매 나오면 내가 어떻게 하고 어떻게 하는지 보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렇게 막 하나둘 이렇게 타점 찍어서 보면 이게 부담스럽다고. 나도 입장 바꿔서 봐도.
어, 그치. 거기다가 만약에 내가 좀 이름이 알려져 있다?
어 이게 그리고 심지어 실, 그 키움증권 그 실시간으로 매매 내역까지 나오잖아. 그런 거를 볼 수 있는 기회가 진짜 쉽지 않은 거라서 어쨌든
나 그 대회를 내가 지금 안 나가고 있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게 내가 이십일 년도에 대회 참가했다가 내가 어떤 종목을 샀어. 근데 내 취미가 인터넷 방송 보는 거잖아? 근데 내 그 인터넷 방송 닉네임을 부르면서 야, 얘 이 종목 샀다라고 하는 걸 보고 아, 이거 대회 이제 그만 나가야겠다.
어.
<laughs> 심지어 그때 아포카도로도 안 나갔어. 다른 닉네임으로 나갔어. 근데
어떻게 아, 아, 방송에 나갔나? 그 닉네임이?
내가 기억하기에는 내가 실수로 한번 오픈한 것 같아. 내가 실수로 내가 아프리카 라이브를 했을 때 실수로 오픈했던 것 같아.
아,
근데 그거를 아프리카 다른 사람 방송에 가서 내가 그 자리에 있었거든? 있었으니까 얘기를 했을 텐데, 야, 얘 여기서 무슨 종목 샀다 이러는 거 보고, <laughs> 와씨, 이제 난, 나는 이제 대회 나가면 안 되겠다.
음.
<laughs> 내가 거기다 칼 맞을 짓을 그동안 너무 많이 했잖아.
그런
누가 뭐 이 종목 샀다 그러면 거기서 시장가로 던져버리고 이런 짓을 너무 많이 했다 보니까.
그래서 어쨌든 이거 카페에 올라오니까 일단 다운만 받아둬라.
음,
그게 이제 꼭 해주고 싶은 말.
그치, 그치.
어, 나중에 진짜 이게 정말 피가 되고 살이, 그러니까 이 매매 내역에 보고 싶을 때가 있을 거야 분명히.
근데 잠깐만. 이분 이 콜 매도한 거야?
음. 뭐야? 어, 그러네. 이건 처음 보네.
풋 매수했던 거, 아니, 콜을 매수했던 걸 매도한 거겠지?
그렇겠지? 원래 들고 있었던 건 아닌 것 같고.
오케이. 그럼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트레이딩룸의 카도와 네, 다들 감사합니다.
뭐였습니다.
그리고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아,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 그것도 도움된대요. 저희 알고리즘을 더 좋게 만들어주세요. 아무튼 다들 고생하셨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